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찾겠습니다. 신약성경 요한일서 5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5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요한일서 5장 1절부터 12절까지 찾으셨으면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큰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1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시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제가 우리 주 예수님의 성탄을 기념하는 성탄절이었고 성탄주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과 인사를 나누고 성탄의 소식도 나누게 되었는데요. 과거 함께 신앙생활했던 한 형제와 또 인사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 형제를 생각할 때마다 참 복음이 참 생명력이 있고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 형제는 유학을 와서 미국에서 어렵게 유학생활 하면서 미국에 정착을 하고 이민을 오려고 이민 생활을 하려고 그렇게 마음을 먹었던 형제이고요. 아주 수재입니다. 똑똑한 친구입니다.
근데 이 형제가 컴퓨터 공학을 전공을 하고 미국에서 이제 직장을 잡기 위해서 많은 고생을 했습니다. 많은 고생을 하고 인도 사람들과 함께 합숙까지 하면서 소속된 회사에서 인정을 받으려고 했고 경쟁에서 살아남았습니다. 그래서 이름만 대면 알 법한 그 회사에 굉장히 높은 직책 엔지니어, 시니어 엔지니어 위치까지 그렇게 얻은 형제였습니다. 그런데 이 형제에게 문제가 하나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회사로 발령이 나와서 시니어 엔지니어로 왔을 때 이제 어느 정도 자신의 인생에 목표했던 골을 이루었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여러 가지 다른 생각이 들었던 그 무렵에 누군가의 인도로 이제 교회에 정착하게 된 것입니다. 교회를 와봤더니 이 교회란 곳이 참 신기했대요. 왜 그러냐면 그때 당시에 저와 함께 신앙생활했던 그 교회는 건물이 이미 지어진, 멋지게 지어진 그런 교회였지만 그 전에 건물이 세워지기 전에는 아주 허름한 건물에 한 120명에서 150명 정도가 모여가지고 예배도 드리고 그 공간에서 예배 마치면 막 교육부 아이들도 시간도 갖고 식사도 하고 막 이런 환경이었거든요. 근데 자기 눈에 보니까 이런 허름한 곳에 왜 이 사람들이 이곳에 모여가지고 이렇게 고생하면서 이렇게 있는가라는 궁금증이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궁금증 때문에 계속해서 교회를 나온 형제였습니다. 그런데 궁금증 때문에 나와봤더니 예배만 드리는 게 아니라 예배를 마치고 교제를 하는데 사람들이 너무나 선하게 서로가 서로를 챙기는 거예요. 그래서 궁금해서 목사님이 하자는 대로 셀 그룹에 들어갔습니다. 이 셀 그룹에 들어갔더니 자기보다 소득 수준이 낮은 유학생들, 그리고 포스트 닥터 과정에 있는 그런 사람들끼리 서로 관계가 끈끈한데 어느 정도냐면 누가 어렵다고 그러면 파트타임 잡이라도 나서가지고 이게 월급을, salary를 받아서 서로 돕고 서로 감격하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어느덧 자기도 마음이 열리게 되더란 말입니다. 왜냐하면 자기는 지금 시니어 엔지니어까지 되기까지 여기서 살아남으려고 경쟁해 왔거든요. 인도 사람들 다량으로 이렇게 취직하는 그 공간에서 합숙하면서 이 악물고 살아남았던 형제였거든요. 경쟁하는 그 시스템에서 정말 삭막하게 살아왔던 형제였는데 자기 말이 그래요. 그런데 이 공간에 허름하지만 끈끈한 뭔가가 있다. 그렇게 해서 마음이 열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지금은 집사님으로서 아주 교회에 성실한 일꾼이 된 형제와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그 형제의 간증을 들어보고 그 형제가 지금 섬기는 걸 보고 그 형제가 또 다른 누군가를 이렇게 사랑으로 돌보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 하나님이 참으로 살아계시다라는 사실을 믿게 됩니다. 할렐루야. 예, 이게 복음의 생명력이고 복음의 능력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 보시면은요, 사도 요한께서도 우리에게 이 믿음의 증거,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 그 생명력을 우리에게 확실히 해주고 계십니다. 특별히 1절 말씀 보시면은요, 이렇게 되어 있죠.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3장부터 요한일서 3장부터 5장까지 그리스도 안에 빛의 자녀가 된 사람들, 의의 자녀가 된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증거로서 사랑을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사랑은요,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겁니다. 사람이라면 말을 할 수 있고 걸어다닐 수 있고 감각을 느낄 수 있는 것처럼 자연스러운 결과로서 그리스도 안에 구원을 얻은 자들은 사랑의 실천이 있고 사랑의 말이 있고 사랑의 행위가 있다라는 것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오늘 1절 말씀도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 거듭난 자, 그래서 나를 낳아주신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자, 그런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이웃을 사랑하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2절 3절 말씀 보시면은요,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분의 계명을 지킨다라는 거예요. 그분의 계명을 지키고 그 계명 따라서 살다 보면 결국은 사랑의 실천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사랑의 모습이 열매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많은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이 착각했던 게 있죠. 내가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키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그 안에 생명이 없고 그 안에 사랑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이 받았다고 생각하는 구원은 구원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구원받지 못한 증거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으로 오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잖아요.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십자가를 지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실천하시기 위해서, 성취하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앞에 두고 못 알아봤잖아요. 그 사랑을 못 받아들였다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명을 우리의 의지로 잘 지키는 것 매우 중요하지만 잘 지킨다는 것 자체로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의지로 우리가 잘 지키려 하다 보면은요, 무거워질 뿐입니다. 무거워질 뿐입니다. 여러분, 존 번연 목사님이 쓰신 천로 역정 보셨습니까? 거기 보시면은 우리 크리스천이 어깨에 뭔가 무거운 짐을 항상 메고 다녔어요. 근데 그 짐이 언제 풀어집니까? 예, 골고다 산에서 풀어집니다. 그 짐이. 그 골고다 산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타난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계명과 구원을 생각을 할 때는 선과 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전적으로 베푸신 은혜를 받아들여서 하나님 안에서 거듭난 사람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지켜내는 계명, 그 끝에 나타나는 사랑의 열매, 그게 예수님을 닮아 있다면 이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그 짐은 전혀 무거운 짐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던 우리 주님께서 내 멍에를 메고 배우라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우리가 우리 의지로 계명을 지키는 것은 우리 스스로 짐을 지우는 것밖에 안 됩니다. 이것만 하면 양반이죠. 자기 짐을 계속 애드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한테 자꾸 짐을 지어줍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바리새인들에게 경고하셨어요. 소경이면서 내 자녀들을 엉뚱한 곳으로 인도하지 말라고, 어두운 곳으로 인도하지 말라고 경고하셨습니다. 계명과 하나님의 구원은 이런 관계가 있습니다. 무거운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지구촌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내는 게 막 부담되고 무거우신 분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멍에를 메고 주님한테 배우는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닮는 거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런 마음, 이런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은요, 4절 5절 말씀 보세요. 세상을 이기는 결과가 나타납니다. 세상을 이겨버려요. 4절 5절 말씀 중요하니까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아멘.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 거듭난 자, 이런 사람들은 자기 의지로 살아서 인생을 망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생명이 있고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이기 때문에 세상을 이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세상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시스템을 말하기보다는 요한일서 2장에 등장하는 세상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습들을 상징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탐욕, 하나님을 대적해서 갖게 되는 욕망, 정욕, 이런 모든 것들이 이 세상 안에 포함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없이 우리 스스로 우리 의지로 계명을 지키려다 보면은요, 겉으로 드러나는 것은 거룩하고 의로워 보일지 모르겠지만 우리 마음이 부패하고 타락했기 때문에 결국은 세상적인 것의 하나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고 받아들인 사람이라면, 그 주님 뜻대로 살기로 겸손하게 사는 사람이라면 그와 같은 삶을 살지가 않는 거예요. 6절부터 8절 말씀 보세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물과 피와 성령이 등장을 하고요, 증언이라는 말과 증거가 등장을 합니다. 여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시니 곧 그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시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물과 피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에스겔서 36장 25절 26절 하나님이 새로운 언약을 약속하신 본문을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언약이 성취될 그날에 하실 일을 물로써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이 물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정결케 하는 것입니다. 우리 어제 침례식 있었는데요. 침례는 무엇을 상징합니까? 물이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는 것은 아니지만 이 상징성이 있는 것입니다. 물에 들어가서 우리가 물속에 잠길 때, 로마서 6장 4절부터 5절 말씀대로 물속에 잠길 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에 참여하게 되는 것이고, 물속에서 나올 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수께서 나타내 주셨던 부활 생명에 참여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에스겔 당시의 유대 사회에서 물로 정결케 하는 의식이 있었던 거예요. 그 성령께서 오신다라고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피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위해서 대속해 주시는 하나님이 만드신 제사 시스템의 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물과 피는 이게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을 생각할 때 성경적으로 보자면 그렇죠. 그러면 물과 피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성령은 진리라고 말씀합니다. 이건 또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구원을 약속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물과 피로서 우리를 정결케 하시는 길을 열어주셨는데 이것을 누군가 깨닫게 해주는 누군가 있어야 돼요. 누군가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 역시요, 성령님께서 오순절날 강림하시기 전까지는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쫓아다녔고 부활해서 승천하신 예수님을 눈으로 봤지만 여전히 의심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도도 하고 막 매달렸죠. 근데 성령님께서 강림하시니까 그들 안에 내주하시면서 모든 것을 다 해결해 주신 겁니다. 다 확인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아무리 핍박을 해도요, 죽음을 불사할 정도의 확신이 그들 마음에 있었던 거예요. 그들은 진리를 발견한 것입니다. 그래서 물과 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 사실을 우리에게 진리로서 가르쳐 주시는 성령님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의심하고 우리에게 질문을 한다 해도 다른 증거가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7절 말씀 보세요. 증언하는 이가 셋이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물과 피와 성령 셋이죠. 유대교 사회에서도 그렇고 이때 당시 요한 사도의 시대적 배경에서도 그렇고요. 법정에서 누군가가 자신의 무죄를 증언한다거나 할 때 증인이 필요한데 최소 3명입니다. 2명에서 3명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도 말씀하셨어요. 두세 사람이 있는 곳에 내가 함께 있겠다고 말씀하신 이유가 그런 배경입니다. 이 말인즉슨 두세 사람만 모였을 때 예수님이 함께 하시겠다는 말이 아니죠. 하나님으로부터 거듭난 사람들, 두세 사람들이 있는 곳에 내가 함께하면서 서로가 증거가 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8절 말씀 보면 성령과 물과 피가 하나라고 하고 계십니다. 하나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구원 안에서 이루어진 경륜의 증거, 결정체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구원이 일어난 것입니다. 9절 10절 말씀 보시면요, 이것을 나타난 증거로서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복음을 제대로 이해하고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조금만 방향을 다르게 한다거나 조금 왜곡한다 보면 그것은 다를 이, 끝단, 이단이 되는 것입니다. 다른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인한다거나 예수님이 이런 의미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이고, 성령님이 분명히 거하시는데 성령님도 부정하는 일들이 있다면 그것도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11절 12절 말씀 보세요. 이 증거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이라고 말씀하시고, 그 영생이 있느냐 없느냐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느냐 아니냐로 결정이 난다. 이렇게 사도 요한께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말씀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사랑하는 지구촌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한 가지 확실한 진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안에서 참된 거듭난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들 안에는요, 무거운 짐으로 다가오는 하나님의 계명은 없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자녀가 부모를 공경하듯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태어나면, 새롭게 태어나면 하나님을 인식하고 인정하고 그분을 경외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 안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있습니다. 그 삶에 주의를 기울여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보는 것 아니겠습니까? 목사님 말씀을 보니까 말씀 그 자체가 부담돼서 어떡합니까? 괜찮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같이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서로 중보하는 것입니다. 주님 뜻대로 살자고, 주님 뜻대로 살도록 해달라고 서로 중보하는 것입니다. 왜 교회 안에 연장자가 있고 신앙의 연륜이 있는 분들이 필요합니까? 그분들이 길을 잡아주셔야 돼요. 왜 교회 안에 목장, 셀 리더들이 있고 목회자가 있습니까? 그렇게 사는 삶의 길을 잡아줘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하셔요. 그 결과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풍성히 드러나고 나타날 수 있다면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뭐라고 그래도 교회 안에서 아, 저 집사님 구원 안 받은 것 같아. 어떤 목사님이 형제는 구원을 못 받았어. 제가 청년부를 지도할 때 어떤 자매가 와가지고 고민되는 게 있대요. 청년부 목사님을 4명을 경험하는데 부임한 목사님들마다 부임할 때마다 구원 간증문을 써오라고 그러는데, 구원 간증문을 써오는데 4명 중에 2명은 나는 구원 못 받았다고 그러고 <laughs> 그 2명의 목사님은 구원 받았다라고 그러고, 도대체 뭐가 맞는 것입니다? 맞는 것입니까? 이런 고민을 안는 자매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아, 누가 너 구원 못 받았다, 너는 아직 부족하다, 다 필요 없어요. 하나님 안에서 참 생명을 가진 사람은 알아요. 자기 안에 증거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증거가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무거운 짐 다 내려놓고 우리 주님처럼 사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보여주셨던 삶의 모습을 따라서 자기를 부인하고 내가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서 내려놔야 될 거 있으면 생각과 감정과 욕심들 다 내려놓고 우리 주님처럼 남을 섬기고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요한 1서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신분, 우리의 위치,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삶의 진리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거듭난 사람들, 하나님으로부터 새롭게 구원받은 사람들 안에는 참 생명이 있음을 기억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도전하고 질문할 수 없는 증거가 우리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물과 피로 하신 구원의 그 은혜를 기억할 수 있다면, 그리고 그 사실이 성령 안에서 깨달아지는 역사가 있었다면, 비록 우리의 삶이 여전히 부족하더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오늘 그 삶을 이루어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지혜를 주시고 우리 안에 의지를 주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그런 간증들이 날마다 날마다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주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각자 기도하고 돌아가시겠습니다.